안녕하세요. 아트 김해나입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가 되기 위한 준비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요즘 많은 사람들은 개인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각자의 다양한 레시피를 많이 공유를 해요. 근데 어쩜 그렇게 다들 프로답게 요리하는지 몰라요. 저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음식 사진을 보면은 아, 이런 건 대체 어디서 사 먹지? 라는 서칭을 주로 했어요. 근데 제가 대학생 때 자취를 하면서부터 그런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저는 대학교를 유학을 갔어요. 제가 지내는 곳에서는 정말 다양하고 좋은 식재료가 싸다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이건 제가 아보카도와 새우를 넣어서 만든 rice paper roll이에요. 이제 학교 갔다 돌아오면 너무 피곤한데 이제 밥은 먹어야겠고 밥하긴 싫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끼니를 때웠고요. 두 번째는 샐러드 볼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볼 안에 제가 먹고 싶은 게 다 들어있어요. 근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리는 하는 것도 일인데 치우는 것도 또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취를 할 때마다 자취 요리는 이렇게 한 그릇에 맛있게 끝내자라는 주의였거든요. 근데 이런 사진들을 보면 꼭 누군가는 저한테 한 번씩 이렇게 물어봐요. 해나 씨 요리 잘하시나 봐요? 라고. 그럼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해요. 아, 저는 요리를 잘하진 않는데요. 요리를 좋아해요. 라고. 저는 스물한 살 때 처음 알았어요. 저희 엄마가 해주시는 밥을 먹을 줄만 알다가 제가 막상 차려보니까 정말 쉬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에 요리를 했을 땐 아, 이걸 진짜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이 없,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하나 둘 하다 보니까 제가 찍어서 간직할 만한 저만의 다양한 레시피들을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밥때가 되면 저는 또 친구들과 또 고민을 해요. 아, 오늘 뭐 먹지? 라고. 어, 그러면 저는 제가 요리한 사진을 제 친구들한테 공유를 하면 제 친구들은 오, 이거 너가 만들었냐? 뭐 어떻게 만들었냐? 라는 식의 반응을 보이고요. 그럼 저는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만들었고 근데 어, 다음에 한번 우리 집에 놀러와. 내가 뭐 맛있게 해줄게 라고 말한 이후로부터 저는 친구들과 밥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어요.
근데 제 친구들이 온다고 해서 저는 절대 대단한 밥상을 차리는 게 아니에요. 감자 듬뿍 들어간 된장찌개. 저는 평소에 냉동밥을 먹어도 친구가 오면 꼭 쌀밥을 지어주고요. 이렇게 좀 나물도 무쳐보고 김치만 먹으면 좀 물려서 이렇게 오이김치도 좀 무쳐봤고, 이제 거기다가 엄마가 보내주신 밑반찬 좀 덧대면 이렇게 한 상 가득 차려져요. 근데 요즘 너무 다들 바쁘잖아요. 저도 학교 생활하느라 아니면 이제 집안일 하느냐 너무 바쁜데, 제가 그 와중에 이렇게 시간과 정성을 쏟으면서까지 제 친구들에게 요리를 선물해줬던 이유는 저한테는 중요한 계기가 있었어요. 그건 바로 제가 유학생활을 하던 중에 참 어려운 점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제 친구에게 이런 말을 했죠. 나 너무 힘들어 라고. 제가 평소에 어, 웬만한 힘들면 다 이겨내는데 그때는 왜, 뭐 때문에 힘든지도 모르겠고 무작정 이 말을 했던 거 보면 정말 힘들었나 봐요. 근데 그때 이 말을 들은 제 친구의 반응은 어, 정말 반전이었어요. 그 친구는 자기가 바쁘다는 이유로 제 말을 듣기는커녕 자기 얘기하기 너무 바빴고요. 되게 나몰라라 했어요. 근데 물론 저도 바빠봐서 알아요. 그 친구의 바쁨이 어느 정도 이해는 됐지만 저는 그런 태도를 통해서 되게 중요한 한 가지를 배웠거든요. 그건 바로, 아, 내가 아무리 바빠도 누군가를 위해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는 항상 준비를 해둬야겠다. 난 진짜 쟤처럼 되지 말아야지라고. 근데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누군가를 위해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예를 들어 어떤 이들은 뭐 문자나 전화로 무슨 일 있어? 힘내 라고 응원을 해주기도 하고요. 또 다른 누군가는 어, 그 사람에게 힐링이 될 만한 좋은 영화나 음악을 추천을 해주기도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빈잔에 술을 채워주면서 이제 밤새 얘기를 같이 나눠주기도 해요. 이렇게 누가 저한테 가르쳐주지도 않은 수많은 방법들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그 노력은 바로 이렇게 요리가 아니었나 싶어요. 이렇게 비록 쓸쓸하게 시작했던 혼밥이었지만 언젠가부터 나만을 위함이 아닌 우리를 위한 요리가 되었을 때 더 맛있는 밥상이 차려지는 것 같고요. 실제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저 혼자 먹을 때보다 이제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같이 먹을 때가 더 맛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대단한 밥상도 아닌 우리가 소소하게 마-, 우리가 마주 앉아 있는 소소한 식탁에서 오가는 대화나 주제 역시 정말 소소한데요. 그런 소소한 식탁에서 특별한 점이 있다면 어, 솔직히 그런 건 없어요. 어, 그저, 그저 소소한 만남 자체가 특별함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생각엔 음, 조금이나마 그 친구와 가까이 오랫동안 마주 앉아서 표정을 살필 수가 있고, 가벼운 얘기부터 진지한 얘기까지 제가 평소에 알지 못했던 얘기를 들어주면서 아, 이 친구가 정말 이랬었겠구나라는 깊은 공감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비록 물론 지난 일이지만 모른 척하고 듣지 않았던 그런 친구의 태도를 통해서 저는 어, 잠시나마 멈춰서서 아, 내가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지내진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건 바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여유인데요. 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여유가 바로 우리가 되기 위한 가장 기본 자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이, 마, 이 무대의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건 가족이 됐든 연인이 됐든 친구가 됐든 누군가가 여러분의 곁을 찾아왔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위해 가장 내가 그 사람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가장 작은 최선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런 소소한 마음 자체가 정말 따뜻하고 깊은 공감을 이루어낼 거라는 그런 경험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